차량용 에어컨을 찾고 계신다면 벤딕트의 무선 휴대용 차량용 청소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21,000파스칼의 뛰어난 흡입력과 33분의 긴 사용 시간으로 차량 내부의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손에 쥐기 편하며 LED 라이트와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에어건 기능과 추가 노즐이 포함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충전은 USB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크기가 커졌지만 가볍고 디자인이 예쁘며 배송도 빠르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만족도가 높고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차량 내부 청소의 새로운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